어미새한테 가까이 가볼게요. 아침에 청소하다가 아침에 청소하다가 어미새 <laughs> 새 보여요? 새 알을 발견했어요. 제가 왔다 갔다 제가 오니까 지금 예민해져서 주변을 서성이는 것 같아요. 예, 절로 날아갔고요. 한번 어미새가 간절히 지금 바라보는 새끼 새들을 한번 볼게요. 얘가 새끼 알이에요. 새끼 알이 여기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어미새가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새끼를 찾으려고, 아까 전에 제가 청소하면서 얘를 저쪽에다 옮겨놨거든요. 저쪽 끝에다가. 했더니 못 찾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놓으면 좀 지저분한 것 같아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다시 갖다 놨어요. 어미새가 안쓰러워서 새끼 두 마리, 어미새 두 마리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새가 확인했으니까 또 조금 있으면 또 오겠죠? 새를 위해서 저는 자리를 뜨겠습니다.